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. 당신은 배고프게 할 수 있는가? 당신은 배고프지 않게 할 수 있는가? 잠이 오게 할 수 있는가? 잠이 안 오게 할 수 있는가? 대소변을 마렵게 할 수 있는가? 대소변을 마렵지 않게 할 수 있는가? 나쁜 생각을 안 할 수 있는가? 좋은 생각만 할 수 있는가? 듣고 싶은 것만 들을 수 있는가? 듣기 싫은 것은 안 들을 수 있는가? 보고 싶은 것만 볼 수 있는가? 보고 싶지 않은 것을 안 볼 수 있는가? 나쁜 생각은 안 할 수 있는가? 누군가를 좋아하고 누군가를 싫어하는 것을 당신의 의도대로 할 수 있는가? 슬프고 기쁜 감정은 조절할 수 있는가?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것이다. 당신의 의도로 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? 당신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? 당신은 당신의 것인데 무엇을 할 수 있는가? 당신은 당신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당신은 나라고 할 수 있는 주체가 있다고 말할 수 있는가? 당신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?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나는 없다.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.